안녕하세요. 고고 알쓸심잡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오래 사랑하는 여자 특징 일곱 가지를 알아봅니다. 남자가 오래 사랑하는 여자의 특징에는 어떤 조건이 따라올까요? 첫 번째, 신뢰할 수 있는 여자입니다. 믿음과 신뢰가 있는 여자는 남자가 쉽게 떠나지 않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고 서로 솔직하게 대화할 수 있는 관계는 오래 유지됩니다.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면 한참 있다가 연락이 오거나 댓글을 단다면 남자들은 불안해집니다. 특히 남자가 자신 없는 자신의 내면을 가지고 있다면 더욱 불안한 모습을 보일 것이고 그 마음 속에는 불안이 증폭될 겁니다. 무엇보다 바빠서 전화를 받지 못했다거나 답글을 못했다면 반드시 개연성 있게 설명해주고 반복되는 일을 줄여야 합니다. 그런 여친의 모습을 보면 안정된 마음과 이 여자는 평생을 함께해도 되는 여자라고 생각할 겁니다. 두 번째는요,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여자입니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여자에게 남자는 오래 끌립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고 배려심이 있으며 따뜻한 말과 행동을 해주는 여자는 남자의 마음을 계속 붙잡아 둡니다. 세 번째는요, 약간의 텐션이 있는 여자면 좋겠습니다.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는 융통성이 있는 적당히 있는 여자는 남자가 오래 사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근히 재밌거든요. 일상의 소소한 순간을 즐길 줄 알고 적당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여자는 자연스럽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자존감이 있는 여자입니다. 남자는 자신을 의지하면서도 독립적인 매력을 가진 여자를 오래 사랑하는 경향이 있다고 우리는 봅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삶을 존중하며 자존감이 잘 형성된 여자는 남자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긍정적인 여자입니다. 함께 있으면 서로 발전할 수 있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남자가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응원해주고 자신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는 여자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여친이나 아내가 일일이 트집 잡고 부정적인 말로 가르치려고 들고 지적질을 한다면 남자들은 인내심을 잃게 됩니다. 힘들어합니다. 장점을 말해주고 그렇게 살려줄 수 있는 남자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해 줄 때에 남성들은 그러한 여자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남자의 노력과 헌신을 알아주는 여자를 우리는 좋아합니다. 남자들은 좋아한다는 거죠. 남자는 자신이 한 노력과 헌신을 알아주고 감사할 줄 아는 여자를 오래 사랑합니다. 작은 배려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여자는 더욱 사랑스럽고요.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수고까지 알아주는 여자라면 늘 그녀 품에 깃들고 싶을 거예요. 일곱 번째 마지막입니다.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할 줄 아는 여자입니다. 남자는 때때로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너무 집착하거나 구속하지 않으면서도 예저, 예, 예정을 보여주는 여자는 오래 사랑받습니다. 남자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하고 집착하는 여자는 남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자 보냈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지금 밀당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내가 널 어떻게 믿고 옆에 있겠니? 직장에서 댓글을 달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바쁠 수 있어? 좀 생각 좀 하고 웬만하면은 소리 울리면 문자 좀 주지. 그리고 남자들의 심리 중에 혼자 있고 싶어 할 때가 이렇게 있는데 늘 계속해서 붙잡으려고 하고 모든 것을 다 알고 싶어 하고 힘들게 하는 것처럼 귀찮게 하는 그런 말과 행동이 나타날 때 남성들은 더, 어, 숨을 수 있습니다. 동굴을 찾아야 그 안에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힘을 얻어 사회라는 사냥터에서 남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혼자 있고 싶어 하거나 조용하면 한마디만 물어보면 됩니다. 여성분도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 응, 생각할 게 좀 있어. 이럴 때는 조용히 시간을 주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남자가 오래 사랑하는 여자는 단순히 예쁘거나 착한 여자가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과 신뢰를 주며 서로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됩니다. 또한 적당한 텐션이 있고요. 남자의 노력에 고마움을 표현할 줄 알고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할 줄 아는 여자는 더욱 사랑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따뜻한 마음으로 꾹 눌러주세요.